보리야, 같이 가지 않으련? <laughs> 신났어. 빨리 좀 막 뛰어놀다가. 아, 너무 덥다, 원재야.
어. 저번 주보다 두 배는 더운
그러게 어제는 추웠는데. 그러니까. <laughs> 깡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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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총총총총총. 어디가, 어. 야, 이제 가자. 보리야. 이제. <clears throat> 풀에 들어가지 마. 야, 들어가지 마.
보리.
빠져, 빠져. 나와. 야, 빠진다니까. 나와. 이리 와. 보리, 이리 와. 보리야, 가자. 아, 저기 안 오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찐득이 다 묻혀가지고.
너 뭐 찐득이 먹게. 이리 와, 너. 언제 연행해. 이리 와. 연행해.
아, 젖었네, 이 새끼.
으, 젖었어, 이 새끼.
아, 씨, 발 담그고 왔네, 이 새끼. 발 담그고 왔어. 어떡해.
<laughs> 일로 와, 엎드려 뻗쳐. 쳐맞아야지. 아이, 다 또 젖었어. 물 빠진다니까. 거기 오리 보고 쫓아 들어갔다 물에 빠져 죽어요. 보리 귀 봐.
<laughs>
<laughs> 근데 나이 먹으니까 점점 노란색이 되네. 흰색으로 염색해줄까?
아직 4살인데.
어?
아직 4살인데.
4살이면 씨, 나이가 지금 몇 살이요, 지금? 응? 사람 나이로 따지면 30살 된 거 아니야? 헤. 가자, 보리야. 목마르지?
응.
물이 없는데?
그러게.
아, 마지막으로 쉬야를 하는군. 오줌 누는 모습도 귀여워요.
야!
응. 럭셔리 강아지.
뭐해?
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아.